그 두 가지가 좀, 첫째는 그 수행 중에 이제 그 다른 생각들이 나는 게 이제 그 장애가 탐욕이나 성냄, 뭐 다른 여러 가지 것도 있다고. 근데 이제 가령 저 같은 경우는 다른 생각 중에는 이게 탐욕이나 성냄은 <clears throat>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그 장애가 되는 생각들이 <clears throat> 이를테면 뭐 가령 수학 공부하는 사람이 뭐 그 자기 문제가 풀리지 않아 가지고 그렇게 몰두하고 있는데 수행 중에 자꾸 그 생각이 난단 말이죠. 그런 것도 역시 탐욕인지 <clears throat> 그 비슷한 뭐 예들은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는데 아무튼 제 경우는 그렇습니다. 탐욕이라고 보면 탐욕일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내가 몰두하고 있는 어떤 문제, 이게 무슨 감각적 욕망이 아닌 그런 것들에 가끔 이제 빠져서 좀 생각이 흘러갈 때가 있습니다.
예, 그거를 우선에 그 문제부터 말씀을 드리면,
네,
그것이 이제 뭐 우리가 세속적으로 말하면 되게 나쁜 형태의 욕망 뭐 이런 거라고 말하기는 어렵고요.
그렇습니다.
근데 이제 어쨌든 제가 이제 수행을 하려고 할 때 호흡 외에 다른 생각을 안 하려고 의도를 갖고 있는데도 그 생각을 계속 하는 거잖아요. 그런 경우는 그래도 이제 내가 이거를 뭔가 알고 싶어 하는 뭐 욕구라든가 그거에 대한 뭔가 해답을 얻고 싶어 하는 생각, 그런 것들. 그것도 아주 미세하긴 하지만 이제 내가 원하는 걸 이루고 싶어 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.
네, 네, 네.
그게 이제 어떤 그 상황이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시간에 한다면은 그건 아무 문제 없는데, 그래서 이제 그것도 넓은 의미에서 보면 이제 감각적 욕망을 바탕으로 한 어떤 의욕. 그래서 보통 원래 정확히 말하면 장애가 뭐냐 하면 까마 찬다라고 하거든요.
네,
까마라는 건 뭐냐 하면 이게 이제 감각적 욕망이라는 뜻이고, 찬다라는 말은 의욕, 뭔가를 하고자 함, 뭐 이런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뭔가 생각이 막 움직이고 뭔가 의욕적으로 뭘 하려고 하는 이게 의욕인데, 그거의 뿌리가 감각적 욕망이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그런 게 이제 어느 정도는 우리가 뭔가를 하기를 원하는 그런 욕망이 좀 개입이 돼 있다고 봐야 되고요. 그런 게 전혀 없이 우리가 또 생각할 수도 있긴 있어요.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지혜를 바탕으로 한 의욕도 있을 수 있어요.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법에 대해서 반조를 한다거나 이런 거는 사실 욕망이라고 말할 수 없거든요. 그거는 우리 마음 상태에 대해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서. 그래서 그거는 이제 정확하게 이게 이제 욕망을 바탕으로 한 생각인지 지혜로 한 건지 이거를 이제 본인이 잘 알 수 있고요. 또 하나는 이제 그렇다 하더라도 그게 이제 내가 지금은 호흡만 알아차려고 하는데 그런 생각이 움직이는 거는 적절하지 않잖아요. 그거는 일종의 뭐 내가 기존에 뭔가 하던 거를 계속 하고 싶어 하는 욕망의, 감각적 욕망을 바탕으로 한 생각이라고 보는 게 조금 더 정확할 겁니다.
이제 그런 어떤 그런 문제를 가지고 막 오랫동안 계속해서 몰두하고 있으면, 그리고 또 그게 만일에 <clears throat> 직업상 해야 되는 일이면 <laughs> 그게 쉽지가 않아요.
아까도 말씀드렸지만, 그러니까 평소에 그런 일을 해야 될 때 하지 말라는 건 절대 아니고요.
그렇죠. 네.
그거는 해야 되는 거고. 왜냐하면 그럴 때 우리가 뭐, 저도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제가 책을 하나 쓰는 게 있는데 그거 할 때는 그게 몰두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.
네.
그럴 때 뭐 호흡한다고 있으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. 근데 이제 그럴 때는 그 일에 몰두를 하되 그때도 뭐 이래 욕망이 이래 다른 번뇌 없이 거기에 몰두할 수 있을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이제 그런 훈련을 많이 하는 거죠. 완전히 이제 정신이 이렇게 차려져 있을 때는 보통 그 세속 학문을 할 때도 깊이 빠져 있을 때는 보통 그게 욕망이나 이런 게 별로 개입이 안 됩니다.
네, 네.
그 대체로 이제 보면은 그 욕망을 바탕으로 하는 경우 있지만 대체로 보면 그래도 세속적인 것도 어느 정도는 그래도 삼매가 있어야 되는 거지. 안 그러면 생각이 자꾸 딴 데로 흘러갈 가능성이 많거든요. 근데 이제 수행을 할 때는 그런 걸 멈춰야 된다는 거죠. 수행을 하려고 내가 이제 마음을 먹었을 때는 그걸 일시적으로 멈추는 훈련을 하는 거잖아요. 지금 어떻게 보면.
네, 네, 네.
그게 그 선이 안 꺼지면 계속 그 생각의 연장선으로 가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이제 의식이라는 것도 계속 달리면은 그게 피로가 쌓이고 이 문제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럴 때 한 번씩 이렇게 멈춰줘야 멈추는 방법도 알게 돼요. 아, 내가 너무 과하다 싶으면 잠깐 멈췄다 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계속 뭐 어떤 상황에서든 그게 계속 가는 방향으로 가게 되면 그 이제 나중에 그거를 이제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지니까. 그래서 옛날에 되게 유명한 철학자 중에 약간 이렇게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분들이 있잖아요.
그런 게 이제 너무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 그 생각이 나중엔 통제가 안 돼버리는 지경까지 가버릴 수 있거든요, 그게. 그러면은 그 이제 정신적으로 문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이제 막 하다가 또 내가 이거를 멈춰야 되겠다 하면 좀 잠깐이라도 멈출 수 있고 또 멈췄다가 다시 하고 이런 힘이 있으면 그런 문제 절대 안 생기거든요.
아, 예.
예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불교에서 보면은 그 생각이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으로 보는 경향이 있거든요. 불교라기보다는 이제 수행을 지도하는 분들이. 근데 사실 생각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거는 아니에요. 부처님께서는 보면 항상 이제 법을 설할 때 보면 팔정도가 있고 팔사도가 있어요. 그러니까 바른 견해가 있으면 그릇된 견해가 있고, 바른 사유가 있으면 그릇된 사유가 있고, 이렇게 항상 이렇게 쌍으로 말씀을 하시는데, 그러니까 바른 사유는 권장을 한 거예요. 그릇된 사유를 버리라고 한 거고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욕망이나 성냄 또는 뭐 이런 번뇌들이 계속 키워지는 생각들은 이런 거는 이제 되게 안 좋은 생각이거든요. 이런 건 버려야 돼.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에 대해서 미워하는 마음이 있는데 그 사람에 대한 미워하는 생각을 계속 반복해서 하고 이러면 그 미움은 자꾸 커지지 절대로 줄어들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건 멈춰야 되는 거죠. 근데 우리가 막 이런 법에 대해서 생각하고 이런 거는 해야 돼요. 해야 이게 통찰력이 깊어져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 하면 또 아무리 좋은 생각이라도 자꾸 너무 오래 하다 보면 이게 또 뭔가 때가 묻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생각을 하는 데 있어서의 그 수행적으로 보면은 조건이 뭐냐 하면, 여러분들이 지금 삼매를 따고 있잖아요. 마음이 깨끗한 상태에서 생각을 하면 이건 되게 깊은 통찰이 이어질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마음이 이제 오염돼 있는 상태에서 생각하면 자기식으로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초심자, 이제 좀 이런 거에 훈련이 안 된 사람들은 대부분 생각한다 그러면 욕망이나 이런 데 흘러가기 쉬워요. 그래서 일단은 조금 가라앉히고 하라고 하는 건데, 생각 자체가 의미가 없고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. 오히려 그 생각을 해야 깊은 통찰에 이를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삼매력이 바탕이 되면 그걸 바탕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깊은 통찰을 개발할 수가 있는 거죠. 예, 말씀하세요.
네.
비슷한 질문인 것 같은데요. 이제 스님께서 그 영상 법문으로 이제 이게 화냐, 그 다음에 이게 탐이냐 이런 걸 꼭 이제 알아보시라고 해가지고 이제 쭉 살펴보니까 예전에는 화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요 근래 이렇게 그 명상이나 수행을 할 때 이렇게 보면은 화보다는 좀 탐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화는 많이 가라앉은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좀 되어지는데, 이제 뭐 작지만 뭐 어쨌든 간에 조금 이렇게 바라는 마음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예전엔 그 화 때문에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될까 이런 그거 있다가 좀 그런 것들이 좀 풀리고 마음이 가라앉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또 이제 이 바라는 마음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수행을 좀 하면서 아 이제 그 수행에서 얘기하는 그런 행복감을 좀 맛보고 싶다라는 거, 그것도 뭐 탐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근데 이제 그런 마음이 생기는데 그런 것들을 어떻게까지 제어를 해야 될지 이제 내려놓으라고 얘기하는데 정말로 이게 <laughs> 어디까지 내려놔야 될지 그런 부분들이 좀 궁금합니다.
그런 거는 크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. 그런 게 일어날 때마다 알아차리고 그걸 버리는 노력만 하면 돼요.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나중에 이게 완전히 없어지냐 안 없어지냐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크게 생각할 건 없고요. 그런 것이 일어날 때 단지 이제 일어나는 걸 알고 내가 버릴 수 있는 만큼 버려나가는 노력을 하면은 그런 문제는 크게 뭐 문제 될 건 없습니다. 아무래도 그 사람이 이제 세속에 계시니까 그거를 이제 내가 이 정도는 좀 해도 괜찮지 않냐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제가 어제도 뭐 그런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약간의 본인의 선택하고 관계 있어요. 내가 이 수행을 내 삶에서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느냐. 그죠? 그러니까 나는 뭐 수행하는 게 그냥 내 스트레스 좀 해소되고 적정하게 마음이 평화만 되면은 충분하다. 이렇게 생각하면 이제 너무 거친 것만 일으키지 않아도, 그러니까 어느 정도 뭐 마음이 뭐 그렇게 불편하지 않게 살 수 있거든요.
네.
그런데 나는 거기서 만족하지 않고 좀 더 정말 이렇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이런 그 진리를 조금이라도 체험해서 내가 나중에 괴로움이 소멸되는데 좀 터전을 마련해야 되겠다. 이렇게 생각하면 좀 더 적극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을 거고.
그러면 이제 <laughs> 좀 의문일 수도 있는데요.
예.
말씀하신 게 이제 두 가지 말씀하셨는데 그 전자의 경우라고 하면 그 어느 정도까지 그 수행의 목표를 가지고 해야 됩니까?
예. 근데 그게 이제 마음의 영역이라서 이게 마음이라는 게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서 어디까지가 뭐 요 정도는 뭐 요 정도 하면 괴로움이 뭐 예를 들어서 팔 있고 뭐 이렇게 수치하거나 뭔가 하기 어렵거든요.
네.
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 사님께서 이래 보면은 그 이제 수행의 시간이나 그게 들인 노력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그 이제 결과가 달라져요. 그래서 이제 그 사님 지금 환경, 지금 처해진 상황이 있을 거 아니에요, 그죠? 뭐 여러 가지 시간이나 뭐 체력적인 거나 주변 상황이 있을 텐데 거기서 할 수 있는 나름대로 최선을 다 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그 사실 뭐 지금 그 사람들이 뭐 지금은 내가 마음이 좀 편안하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그게 또 언제 또 어떤 문제가 생길지 알 수 없거든요. 우리 미래는 불확실하기 때문에. 그러니까 그리고 그런 것을 이제 지금은 그래도 다행히 인간으로 태어나고 그래도 좀 살만하게 산다 하더라도 이게 죽어서는 또 어떻게 될지 사실은 알기 어려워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그 적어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믿는다면은 이런 윤회의 길에서 이게 어떤 일이 생길지 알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런 사람으로 태어나고 그래도 이런 법을 만났을 때 좀 할 수 있는 만큼은 자기 환경에서 할 수 있는 만큼은 최선을 다하는 게 좋아요.
맞습니다.
그러니까 부처님 가르침 중에서 이제 괴로움이라는 거 있잖아요. 이 고성제라고 하는 거의 의미가 그런 거거든요. 이게 그냥 무조건 괴롭다 이런 의미, 괴로움 이런 의미도 있지만 그것이 담고 있는 의미는 훨씬 더 깊어요. 그러니까 무상하다는, 우리가 이제 사는 이 삶이 무상하고 조건에 의해서 변하는 것이니까 이게 언제 어디로 튈지 모르는 거예요, 우리 삶이. 지금은 여러분들에게도 복이 있어갖고 이 생은 좀 편하게 살 수 있었지 몰라도 다음 생에 이제 태어났어. 그러면 그때 만약에 혹여나 악처에 태어나게 되면 그 악처에 태어난 사람이 다시 선처로 오는 건 거의 어렵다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때 그렇게 되면 다음에 이제 사람으로 태어나기도 힘들고 법을 만나는 것 자체도 어려워질 가능성도 있고. 그래서 부처님께서 이제 이런 말씀할 때 머리에 불이 붙은 사람처럼, 머리 불이 붙으면 빨리 끌려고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제 마음을 절박함을 일으켜서 우리가 수행을 해야 된다. 그러니까 다음에 이런 기회가 또 오리라는 보장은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그래도 사람 몸을 받고 법을 만나서 수행할 수 있을 때 최선을 다해서 수행을 하면 적어도 내가 이 생에 깨닫지 못하도 그렇게 수행한 사람 다음에 악처에는 안 태어나요. 또 다시 선처에 태어나서 그래도 수행할 환경이 또 만들어지는 거라. 그러면 이게 계속 이어질 수 있겠죠. 그죠? 근데 이제 이 생에 좀 괜찮다고 이렇게 방심하다가 이제 그게 아까 말했듯이 무상하다는 거는 불확실하다는 뜻이거든요. 그 상황이.
불확실하고 불안전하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다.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우리가 이제 좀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준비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대비를 하고 이렇게 살아가면 그래도 그 불확실성 속에서 어느 정도 확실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부처님의 법을 따라서 가다 보면 그게 불확실성 속에서 확실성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. 아, 이렇게 가면 내가 뭐 금생에 하면 제일 좋고, 그렇지 않더라도 계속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는 내가 그렇게 되겠구나. 그런 확신을 가지게 되고, 그러면은 그게 뭐 나중에 이제 깨달음을 얻었어도 좋고, 또 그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이 이 생에도 이제 그만큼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거죠, 정신적으로.